네, 카카오뱅크죠. 한 달 적금 100원짜리죠. 최소 가입이 100원이고요. 4만 명 추첨해서 3,100원을 주고 1,000명 공유하면 1,000명 스타벅스랍니다. 네, 주식 계좌를 멀리하고 내 정신 수양을 위해서 도 닦는 느낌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혜택 쪽에 들어가면 있고요. 네, 이 이벤트죠. 네, 한 달 적금이 되는데 뭐 찾아보니까 뭐 돈을 안 넣어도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매주 1만 명씩 3,100원씩 네, 총 4만 명 준다고 하는데 4만 명이니까 되겠죠 설마. 근데 카카오뱅크 이벤트가 참여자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네, 워낙 사용자가 많다 보니까 이벤트 기간은 10월 26일부터 11월 22일까지고 한 달 적금 개설하면 자동 응모고요. 여기 눌러서 하면 되고 이벤트 공유하면 1,000명 스타벅스죠. 네, 마케팅 예산이 굉장히 적어요. 신한이나 뭐 이런 KB 이벤트 하는 거 보면 금액 자체가 장난이 아닌데 얘네들은 가난하죠. 가난한데 온갖 이상한 짓을 자꾸 저질러 가지고 대주주가 조사받고, 네. 하여간 뭐, 네, 100원, 10원 했더니 10원은 안 되더라고요. 100원을 했더니, 되더라고요. 네. 별다른 인증은 필요 없고 적금이니까, 20일 제한 뭐 그런 거 없고요. 지문 인식만 몇 번 시키면 되더라고요. 네, 그냥. 걸리는 시간은 1분도 채 걸리지 않은 듯. 네, 동의가 잔뜩 누르고, 그 다음에 지문 인식 한 번만 하니까, 네, 되더라고요. 네, 3,100원 안 될 수도 있으니까, 네. 그냥 재미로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